우리는 자라면서 누군가에게 베푸는 것이 미덕이라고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베푸는 것이 항상 올바른 선택은 아닙니다. 특히 어떤 경우에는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절대 베풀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은 부처님 말씀과 철학자들의 명언을 바탕으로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절대 베풀면 안 되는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절대 베풀면 안 되는 것. 사람들은 흔히 나눔과 배려가 인간관계를 좋게 만들고 더불어 살아가는데 필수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모든 나눔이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것은 아닙니다. 잘못된 대상이나 상황에 친절과 베품을 쏟아부으면 오히려 상대방이 나를 만만하게 보거나 나의 선의를 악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삶에서 무엇을 베풀지 말아야 하는지를 아는 것은 내가 가진 것을 보호하고 내 삶의 주도권을 지키는 데 중요합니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절대 베풀어서는 안 되는 몇 가지를 살펴보고 현명한 판단으로 나를 지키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의 자존심은 절대 베풀면 안 됩니다. 자존심은 나의 존재를 지키는 중요한 가치입니다. 상대방이 나를 깎아내리거나 무시하는 행동을 할 때 자존심을 내주는 것은 결국 나를 더 큰 상처로 몰아넣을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스스로를 존중하지 않는 자는 다른 사람에게도 존중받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존심을 지키는 것은 나를 위한 최소한의 방어선입니다. 두 번째로 나를 깎아내리는 사람에게 절대 베풀지 마세요. 상대방이 나를 비하하거나 무리하게 대하는 경우 그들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은 오히려 그들의 행동을 정당화하게 만듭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단호히 선을 긋는 것이 필요합니다. 공자는 무례함은 단호함으로 다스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나를 깎아내리는 사람과는 거리를 유지하세요. 세 번째로 무리한 부탁에 절대 응하지 마세요. 상대방이 나의 선의를 이용해 과도한 부탁을 한다면 이를 받아들이는 것은 나에게 손해를 가져올 뿐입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것과 나를 이용하려는 것은 엄연히 다릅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부탁은 의무가 아니다. 거절할 줄 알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무리한 부탁에는 단호히 거절하세요.
네 번째로, 반복적으로 피해를 준 사람에게 베풀지 마세요. 누군가가 반복적으로 나에게 상처를 주거나 나를 이용한다면 그들에게 다시 베푸는 것은 스스로를 더 큰 고통 속으로 밀어넣는 행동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것이 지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반복적인 상처를 준 사람에게는 선의를 거둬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나의 시간은 절대 함부로 내주지 마세요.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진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나의 시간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에게 시간을 베푸는 것은 내 삶의 중요한 부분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공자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자가 삶을 지배한다고 말했습니다. 나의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신중히 사용하세요. 여섯 번째로, 노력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에게 베풀지 마세요. 내가 쏟은 노력과 정성을 당연하게 여기고 그 가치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에게 더 이상 에너지를 쏟는 것은 나를 지치게 만듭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노력의 가치를 모르는 자에게는 아무것도 주지 말라고 했습니다. 내 노력을 인정해 주는 사람에게만 베풀어야 합니다. 일곱 번째로, 나를 무조건적으로 의지하는 사람에게 베풀지 마세요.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지 않고 나에게만 기대려는 사람에게 베푸는 것은 오히려 그들의 성장을 방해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의존은 자립을 방해하는 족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조건적인 도움은 자제하세요. 여덟 번째로, 나에게 적대적인 사람에게 베풀지 마세요. 나를 향해 적대감을 드러내거나 나를 해치려는 의도가 보이는 사람에게 베푸는 것은 그들에게 더 큰 힘을 실어주는 일입니다. 공자는 적대감은 단호함으로 대하라고 말했습니다. 나를 위협하는 사람에게는 베풀 필요가 없습니다. 아홉 번째로, 나의 가치관을 부정하는 사람에게 베풀지 마세요. 나의 신념과 가치를 부정하며 그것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에게 베푸는 것은 나의 정체성을 스스로 깎아내리는 행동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신의 가치를 지키는 것이 곧 자신을 사랑하는 길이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가치를 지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열 번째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범위까지 베풀지 마세요. 내가 가진 것 이상으로 베푸는 것은 결국 나에게 부담으로 돌아옵니다. 이는 나를 희생시키는 결과를 낳을 뿐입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베풀매도 한계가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한계를 넘지 않는 선에서 베풀어야 합니다. 현명한 베풀을 위한 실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나의 경계를 분명히 하세요. 나를 지키기 위해 무엇을 허용하고 무엇을 허용하지 않을지 스스로 정해두세요. 부처님께서는 경계가 있는 베풀미 나를 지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상황을 판단하세요. 상대방이 진심으로 도움이 필요한 상황인지 아니면 나를 이용하려는 의도가 있는지 신중히 판단하세요. 공자는 상황을 살피는 것이 지혜라고 말했습니다. 세 번째로 거절하는 용기를 가지세요. 나에게 해로운 베풀이 있다면 단호히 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거절은 나를 지키는 방패라고 했습니다. 베풀기는 선택이어야 합니다. 의무가 아닙니다. 여러분도 자신에게 해가 되는 베풀을 멈추고 필요한 사람에게만 선의를 나누며 현명하게 나를 지키는 삶을 살아가세요. 진정한 베품은 나를 지키면서도 다른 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색해하는 이유는 세상은 흔히 나눔의 미덕을 강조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과 베풀며 사는 삶이 풍요롭고 의미 있다고 이야기하죠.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특히 노후에 접어들면서는 베품을 신중히 해야 하는 시기가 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인색하다는 의미가 아니라 나와 내 삶을 지키기 위해 필요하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선택입니다. 노후는 에너지와 자원이 한정되는 시기입니다. 동안 열심히 살아오며 축적한 자원을 현명하게 관리해야만 내 삶의 안정과 평화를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나이가 들수록 왜 인색해하는지, 그리고 이를 통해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내 자원을 보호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노후에는 경제적 자원과 에너지가 한정됩니다. 젊을 때처럼 수입을 쉽게 늘릴 수 없고 체력적으로도 한계를 느낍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자원을 쉽게 베푸는 것은 결국 나의 안정적인 노후를 위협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너 자신을 돌보는 것이 다른 이를 돕는 첫걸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돌보는 것이 우선입니다. 두 번째로 사람들은 나의 선의를 당연하게 여기기 쉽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주변 사람들에게 선의를 베풀 때 처음에는 고마워하던 사람들이 점차 이를 당연하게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은 더 많은 것을 요구할 수 있고 나의 자원을 계속해서 가져가려 할 가능성이 큽니다. 공자는 너그러움이 지나치면 가볍게 여겨진다고 말했습니다. 베풀며 한계를 설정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나의 삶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특히 노후에는 나 자신을 위한 삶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가족이나 친구를 위해 희생하는 삶보다는 나의 건강, 마음의 평화, 행복에 집중해야 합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자신의 삶을 돌보는 것이 모든 관계의 시작이라고 했습니다. 나를 우선으로 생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로, 나의 도움을 남용하는 사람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선의로 베푼 것이 상대방에게 남용되거나 오히려 나를 이용하려는 수단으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특히 노후에는 이런 사람들을 더 잘 구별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너의 자선을 악용하는 자와는 거리를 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풀 대상을 신중히 선택하세요. 다섯 번째로, 노후에는 예측할 수 없는 일이 많기 때문입니다. 건강 문제나 갑작스러운 재정적 위기가 닥칠 수 있는 노후에는 자신을 위한 자원을 확보해 두어야 합니다. 이런 준비가 부족하다면 다른 사람을 돕느라 내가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공자는 예측할 수 없는 날을 대비하라고 말했습니다. 스스로를 위한 자원을 아껴야 합니다. 여섯 번째로, 자식과의 관계에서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노후에는 자식들에게 경제적, 정서적으로 지나치게 의존하거나 반대로 자식이 나에게 과도하게 기대는 관계를 피해야 합니다. 자식을 돕는 것은 중요하지만 내 삶의 정당한 우선순위를 지켜야 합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균형 없는 관계는 무너진다고 했습니다. 자식과의 관계에서도 선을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로, 나의 에너지를 불필요하게 소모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노후에는 체력과 정신적 에너지가 젊을 때처럼 풍부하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른 사람을 지나치게 배려하거나 나의 에너지를 소모하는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나를 더 지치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너의 에너지를 소중히 여겨라. 그것이 너를 지키는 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위한 에너지를 남겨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덟 번째로, 진정으로 소중한 관계에 집중하기 위해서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친절과 자원을 베푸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대신 나에게 진정으로 소중한 사람들에게만 에너지를 쏟는 것이 더 가치 있는 선택입니다. 공자는 모두를 만족시키려는 자는 누구도 만족시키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선택적으로 관계에 집중하세요. 아홉 번째로, 다른 사람들에게 독립심을 길러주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모든 것을 대신 해결해주면 상대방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잃을 수 있습니다. 지나친 도움은 오히려 상대방의 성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스스로 해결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진정한 도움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필요한 만큼만 도와주세요. 열 번째로, 나와 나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지나치게 베풀고 양보하다 보면 나의 가치와 경계가 희미해질 수 있습니다. 나의 가치를 분명히 하고 이를 지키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너의 가치를 잃지 말라. 그것이 너를 존중받게 한다고 했습니다. 나의 가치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결국 인생의 마지막에는 나 자신을 어떻게 돌보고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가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타인을 돕고 베풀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배우지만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자원과 에너지를 보다 신중하게 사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나치게 베풀지 않으며 나 자신을 우선시하는 것이 결국 내 삶의 행복과 평화를 지키는 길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품격 있는 삶을 위해 필요한 것은 지혜로운 인색함입니다. 자신의 경계를 설정하고 소중한 사람들과 의미 있는 관계를 유지하며 결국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아끼지 않고 투자하는 삶을 살아가세요. 이러한 선택들이 우리를 더욱 풍요롭고 안정된 삶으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도 지혜롭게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자라면서 누군가에게 베푸는 것이 미덕이라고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베푸는 것이 항상 올바른 선택은 아닙니다. 특히 어떤 경우에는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절대 베풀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은 부처님 말씀과 철학자들의 명언을 바탕으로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절대 베풀면 안 되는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절대 베풀면 안 되는 것. 사람들은 흔히 나눔과 배려가 인간관계를 좋게 만들고 더불어 살아가는데 필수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모든 나눔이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것은 아닙니다. 잘못된 대상이나 상황에 친절과 베품을 쏟아부으면 오히려 상대방이 나를 만만하게 보거나 나의 선의를 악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삶에서 무엇을 베풀지 말아야 하는지를 아는 것은 내가 가진 것을 보호하고 내 삶의 주도권을 지키는 데 중요합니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절대 베풀어서는 안 되는 몇 가지를 살펴보고 현명한 판단으로 나를 지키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의 자존심은 절대 베풀면 안 됩니다. 자존심은 나의 존재를 지키는 중요한 가치입니다. 상대방이 나를 깎아내리거나 무시하는 행동을 할 때 자존심을 내주는 것은 결국 나를 더 큰 상처로 몰아넣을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스스로를 존중하지 않는 자는 다른 사람에게도 존중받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존심을 지키는 것은 나를 위한 최소한의 방어선입니다. 두 번째로, 나를 깎아내리는 사람에게 절대 베풀지 마세요. 상대방이 나를 비하하거나 무리하게 대하는 경우 그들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은 오히려 그들의 행동을 정당화하게 만듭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단호히 선을 긋는 것이 필요합니다. 공자는 무례함은 단호함으로 다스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나를 깎아내리는 사람과는 거리를 유지하세요. 세 번째로, 무리한 부탁에 절대 응하지 마세요. 상대방이 나의 선의를 이용해 과도한 부탁을 한다면 이를 받아들이는 것은 나에게 손해를 가져올 뿐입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것과 나를 이용하려는 것은 엄연히 다릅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부탁은 의무가 아니다. 거절할 줄 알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무리한 부탁에는 단호히 거절하세요. 네 번째로, 반복적으로 피해를 준 사람에게 베풀지 마세요. 누군가가 반복적으로 나에게 상처를 주거나 나를 이용한다면 그들에게 다시 베푸는 것은 스스로를 더 큰 고통 속으로 밀어넣는 행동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것이 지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반복적인 상처를 준 사람에게는 선의를 거둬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나의 시간은 절대 함부로 내주지 마세요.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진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나의 시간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에게 시간을 베푸는 것은 내 삶의 중요한 부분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공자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자가 삶을 지배한다고 말했습니다. 나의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신중히 사용하세요. 여섯 번째로, 노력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에게 베풀지 마세요. 내가 쏟은 노력과 정성을 당연하게 여기고 그 가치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에게 더 이상 에너지를 쏟는 것은 나를 지치게 만듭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노력의 가치를 모르는 자에게는 아무것도 주지 말라고 했습니다. 내 노력을 인정해 주는 사람에게만 베풀어야 합니다. 일곱 번째로, 나를 무조건적으로 의지하는 사람에게 베풀지 마세요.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지 않고 나에게만 기대려는 사람에게 베푸는 것은 오히려 그들의 성장을 방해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의존은 자립을 방해하는 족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조건적인 도움은 자제하세요. 여덟 번째로, 나에게 적대적인 사람에게 베풀지 마세요. 나를 향해 적대감을 드러내거나 나를 해치려는 의도가 보이는 사람에게 베푸는 것은 그들에게 더 큰 힘을 실어주는 일입니다. 공자는 적대감은 단호함으로 대하라고 말했습니다. 나를 위협하는 사람에게는 베풀 필요가 없습니다. 아홉 번째로, 나의 가치관을 부정하는 사람에게 베풀지 마세요. 나의 신념과 가치를 부정하며 그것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에게 베푸는 것은 나의 정체성을 스스로 깎아내리는 행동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신의 가치를 지키는 것이 곧 자신을 사랑하는 길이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가치를 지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열 번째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범위까지 베풀지 마세요. 내가 가진 것 이상으로 베푸는 것은 결국 나에게 부담으로 돌아옵니다. 이는 나를 희생시키는 결과를 낳을 뿐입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베풀매도 한계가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한계를 넘지 않는 선에서 베풀어야 합니다. 현명한 베풀을 위한 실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나의 경계를 분명히 하세요. 나를 지키기 위해 무엇을 허용하고 무엇을 허용하지 않을지 스스로 정해두세요. 부처님께서는 경계가 있는 베풀미 나를 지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상황을 판단하세요. 상대방이 진심으로 도움이 필요한 상황인지 아니면 나를 이용하려는 의도가 있는지 신중히 판단하세요. 공자는 상황을 살피는 것이 지혜라고 말했습니다. 세 번째로 거절하는 용기를 가지세요.
나에게 해로운 베풀이 있다면 단호히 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거절은 나를 지키는 방패라고 했습니다. 베풀기는 선택이어야 합니다. 의무가 아닙니다. 여러분도 자신에게 해가 되는 베풀을 멈추고 필요한 사람에게만 선의를 나누며 현명하게 나를 지키는 삶을 살아가세요. 진정한 베품은 나를 지키면서도 다른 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색해하는 이유는 세상은 흔히 나눔의 미덕을 강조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과 베풀며 사는 삶이 풍요롭고 의미 있다고 이야기하죠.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특히 노후에 접어들면서는 베품을 신중히 해야 하는 시기가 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인색하다는 의미가 아니라 나와 내 삶을 지키기 위해 필요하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선택입니다. 노후는 에너지와 자원이 한정되는 시기입니다. 동안 열심히 살아오며 축적한 자원을 현명하게 관리해야만 내 삶의 안정과 평화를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나이가 들수록 왜 인색해하는지, 그리고 이를 통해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내 자원을 보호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노후에는 경제적 자원과 에너지가 한정됩니다. 젊을 때처럼 수입을 쉽게 늘릴 수 없고 체력적으로도 한계를 느낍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자원을 쉽게 베푸는 것은 결국 나의 안정적인 노후를 위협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너 자신을 돌보는 것이 다른 이를 돕는 첫걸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돌보는 것이 우선입니다. 두 번째로 사람들은 나의 선의를 당연하게 여기기 쉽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주변 사람들에게 선의를 베풀 때 처음에는 고마워하던 사람들이 점차 이를 당연하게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은 더 많은 것을 요구할 수 있고 나의 자원을 계속해서 가져가려 할 가능성이 큽니다. 공자는 너그러움이 지나치면 가볍게 여겨진다고 말했습니다. 베풀며 한계를 설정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나의 삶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특히 노후에는 나 자신을 위한 삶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가족이나 친구를 위해 희생하는 삶보다는 나의 건강, 마음의 평화, 행복에 집중해야 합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자신의 삶을 돌보는 것이 모든 관계의 시작이라고 했습니다.
나를 우선으로 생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로, 나의 도움을 남용하는 사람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선의로 베푼 것이 상대방에게 남용되거나 오히려 나를 이용하려는 수단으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특히 노후에는 이런 사람들을 더 잘 구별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너의 자선을 악용하는 자와는 거리를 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풀 대상을 신중히 선택하세요. 다섯 번째로, 노후에는 예측할 수 없는 일이 많기 때문입니다. 건강 문제나 갑작스러운 재정적 위기가 닥칠 수 있는 노후에는 자신을 위한 자원을 확보해 두어야 합니다. 이런 준비가 부족하다면 다른 사람을 돕느라 내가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공자는 예측할 수 없는 날을 대비하라고 말했습니다. 스스로를 위한 자원을 아껴야 합니다. 여섯 번째로, 자식과의 관계에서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노후에는 자식들에게 경제적, 정서적으로 지나치게 의존하거나 반대로 자식이 나에게 과도하게 기대는 관계를 피해야 합니다. 자식을 돕는 것은 중요하지만 내 삶의 정당한 우선순위를 지켜야 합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균형 없는 관계는 무너진다고 했습니다. 자식과의 관계에서도 선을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로, 나의 에너지를 불필요하게 소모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노후에는 체력과 정신적 에너지가 젊을 때처럼 풍부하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른 사람을 지나치게 배려하거나 나의 에너지를 소모하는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나를 더 지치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너의 에너지를 소중히 여겨라. 그것이 너를 지키는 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위한 에너지를 남겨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덟 번째로, 진정으로 소중한 관계에 집중하기 위해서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친절과 자원을 베푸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대신 나에게 진정으로 소중한 사람들에게만 에너지를 쏟는 것이 더 가치 있는 선택입니다. 공자는 모두를 만족시키려는 자는 누구도 만족시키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선택적으로 관계에 집중하세요. 아홉 번째로, 다른 사람들에게 독립심을 길러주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모든 것을 대신 해결해주면 상대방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잃을 수 있습니다. 지나친 도움은 오히려 상대방의 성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스스로 해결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진정한 도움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필요한 만큼만 도와주세요.
열 번째로 나와 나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지나치게 베풀고 양보하다 보면 나의 가치와 경계가 희미해질 수 있습니다. 나의 가치를 분명히 하고 이를 지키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너의 가치를 잃지 말라. 그것이 너를 존중받게 한다고 했습니다. 나의 가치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결국 인생의 마지막에는 나 자신을 어떻게 돌보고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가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타인을 돕고 베풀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배우지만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자원과 에너지를 보다 신중하게 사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나치게 베풀지 않으며 나 자신을 우선시하는 것이 결국 내 삶의 행복과 평화를 지키는 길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품격 있는 삶을 위해 필요한 것은 지혜로운 인색함입니다. 자신의 경계를 설정하고 소중한 사람들과 의미 있는 관계를 유지하며 결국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아끼지 않고 투자하는 삶을 살아가세요. 이러한 선택들이 우리를 더욱 풍요롭고 안정된 삶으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도 지혜롭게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